자, 방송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늘 이제 조금 감사할 일이 있어서, 자, 반갑습니다. 최근에, 그러니까 최근에 아니고 어제 편집하고 있었는데 마영한테 갑자기 연락이 오는 거야. 내 계좌번호를 물어보더라고. 그래가지고 음, 뭐지? 하고 이제 계좌번호 알려줬는데, 아니 갑자기 통장에 백만 원이 빡 꽂히는 거야. 갑자기 빡 하고. 그건 아니고 이제 회사에서 준 게 아니라 경공이라고, 너희도 이제 간간히 보는 그 시청자 친구 있어. 그 친구가 그냥 현금 백만 원으로 이제 딱 보냈다 하더라고. 경공이라든지 뭐 다른 친구들도 그렇지만, 형 계좌 좀 알려줘! 그냥 이거 수수료 싫으니까 그냥 형한테 바로 보낼래! 이렇게 하는 경우가 좀 있었는데, 내가 아 그리고 내가 취직해서 방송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 수수료 개념을 내가 무시하는 건 아닌 것 같다라고 했었잖아. 그랬더니 마영한테 이제 돈을 보낸 거야. <laughs> 마영한테, 마영한테 돈을 일단 보내고 마영 통해서 이제 전달 받은 건데, 받은 거니까 이제 뭐 이제 따로 뭐 돌려줘야겠다 그런 생각은 안 하고 그냥 감사할 따름이죠. 마침 제가 최근 금전적으로 조금 빡센 상황이기도 했었어가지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 라는 거, 좀 금액이 많이 크기 때문에 시간과 자리를 빌어서 꼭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아예 감사합니다. 백만 원? 쉽지 않은 일이야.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그만한 거금을 이렇게 후원해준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. 최근에 좀 안 좋은 일이 많았어요. 조금 많이 상황이 안 좋았었는데 덕분에 많은 것이 해결되었고 좀 여유도 생기게 되었다는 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 레온은 여전히 좋을만하지 않나? 와씨, 얘가 통계가 완전 독보적인데? 좋은데 안 좋음. 난이도가 좀 있나 보네. 왜 다르코 된 느낌 같던데. 그러면 나는 쓰기가 좋은 거 아니야? 다르코도 이 스킬 똑같은 조건이라. 뭐야? 다르코잖아! 야, 레온 진짜 오랜만에 한다. 나 레온 몇 년 만에 하는 거지 이 캐릭터를? 뜸을 만들고 다녀야 돼? 템 빨리 나온다.
어이, 바빠 보이네.
아 근데 캐릭터 좋다.
세상에 이렇게나 발전하다니. 나보다 먼저 헤엄치는 손님이 있는 것 같아. 물속에서는 지지 않아.
괜찮아. 어떤 병신 실험체도 메그보다 단순할 순 없어. 걱정하지 마.
얕보지 마.
와, 이제 이거 안 되는 거 좀 신기하다.
헤엄은 칠 줄 아나? 나도 원하는
확인할 수 없을
얼마든지.
나약한 정신은 버려라!
확인할 수 없을 거예요.
나보다 먼저 헤엄치는 손님이 있는 것 같은데? 수영에서도 숨 쉴 때는 말리게 될 거다.
확인할 수 없을 거예요.
얼마든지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헤엄은 칠 줄 아나?
제가 되겠어요.
지지 않아.
아! 아니 나 이 스킬로 자꾸 스킬 씹으려고 그래. <laughs> 아우 씨, 솔로 떼버릇 때문에 <laughs> 이 스킬로 자꾸 스킬 씹어. 어떡할 거야.
한층 더 성장시켜줄 거야.
앞으로는 궁극기로 스킬 씹어야지.
좀 바보 같은
앞으로 그걸로 하면 되지.
얕보지 마. 얼마든지 헤엄쳐주지. 이렇게까지 해야 한다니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후후. 난 병 넘는다 이 병신들아. 난 이속 증가도 있다 이 병신들아. 난 쉴드도 있다.
가 발전하더니 수영으로 나가는 건 불가능해 보여. 얼마든지 헤엄쳐주지.
그악! 텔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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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루.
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.
이렇게나 발전하더니 이렇게까지.
아니 모닥불이 없어! 나니?
얕보지 않는 게 좋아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얕보지 마. 물속에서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. 실수였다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잡아라!
줄 아나? 헤엄을 칠 줄 아나?
아파.
얕보지 마.
휴식할까?
헤엄을 칠 줄 알아?
나약한 정신은 버려라!
나도 너와 같은 처지야.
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도망가.
진짜 못 이겠다는 거.
나도 원하지 않아.
아야 얘 평타딜 지려.
헤엄을 칠 줄 아나?
부시체크도 매그보다 더 좀. 심지어 얘 저불도 있음.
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 나름대로 우수한
무기는 충분해.
헤엄을 칠 줄 아나? 물속에서는 지지 않아.
이런
물속에서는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헤엄을 칠 줄 아나? 물속에서는 좀비에게도 지지 않아. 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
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 정신은 버려라.
절대로 무시하면 안 되죠.
헤엄을 칠 줄 알아?
네?
얼마든지
피하는 게 좋을 거예요.
정신은 버려라.
피하는 게 좋을걸요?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.
아 까비.
선물을 가지고 왔네요.
아 캐릭터가 그냥 좋다. 해보니까.
모두 준비.
아니 미친! 미친 캐릭터 아니야! 너프해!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!
다시.
<laughs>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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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그렇게 잘못했어?
기계는 진짜 덤비겠다.
아 맞다, 이거 십 피지. 아우 그냥 저 부끄러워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 방송 보지 마세요.
좀비에게 좋을
지금 연습 중이란 말이에요.
함께 가보자. 헤엄을 칠 줄 알아?
생존자가 사망
물속에서는 지지 않아.
아니 사기캐.
얕보지 않는 게 좋아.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<laughs> 아이 고마워요. 저기 보이긴 해. 하지만 쫄지 않아.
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우리에겐 사출방지. 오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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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아 내 돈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.
물속에서는 지지 않아.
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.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.
<laughs> 고마워. 고마워.
동료들이 봤다면 놀랐을 거야.
총통이 해도 된대! <laughs> 오백만이나 된단 말이야? 우리 게임에 오백만 명이나 있다고?
어디 따라오라고.
음, 너네도 잘 걸렸다!
성분은
이놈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나는 벽 넘지롱!
사망.
이 무자식아 너랑 안 놀 거지롱!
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얘 왜 멈췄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 누리고 있습니다.
얕보지 않는 게 좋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좋아. 얕보지 않는 게 좋아. 얕보지 않는 게 좋아. 얕보지 않는 게 좋아. 얕보지 않는 게 좋아.
템은 할만한가?
오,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수영장과 비슷해.
전장을 지배하고
물속에서는 지지 않아. 얕보지 않는 게 좋아.
잡아라! 잡아! 우주꾼까지 쫓아가! <laughs> 띠띠짱! <laughs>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잘 쓰도록.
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 헤엄을 칠 줄 알아? 하지 마시죠. 얼마든지 헤엄치지. 얕보지 않는 게 좋아. 칠 줄 알아?
그악!
아니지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아군이 살려줄 때까지 기다리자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헤헤, 밥이다.
얕보지 않는 게 좋아.
어?
얕보지 않는 게 좋아.
어? 안돼!
뭘 배웠더라?
스위치 너무 세! 그가 약한 시기는 이미 지났다. 펠릭스부터 살리고 일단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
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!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좀 쉬어볼까?
잠깐 하늘 좀 보면서 쉬자고.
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.
밥 먹어, 밥! 밥이 있어야 돼, 사람은.
물속에서 절대
방향 있어.
헤엄을 칠 줄 알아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줄 알아? 뭘 배웠더라? 물속에서는 지지 않아. 를 얕보지 마. 숨어. 양궁 선수라면 경기할 때 꽤 보는데. 제 차례는 간 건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마지막 전투가 다가왔어. 행운을 빌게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헤엄을 칠 얕보지 않는 게 좋아.
유감이 페나리스를 얕보지 마. 흔적도 없어.
잠시 후 세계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법률의 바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제거 시간이 내 틈을.
지지? 레온 세다.
노력은 배신하지 않아. 이게 그 증거다.
아... 이거 너프 먹어도 잘 쓸 것 같은데? <laughs>